큰 도로 교차로네요. 전방 신호등이 지금 빨간색 등이에요. 자, 여기 보이는 오토바이 두 대가 한 방에 그냥 다 모두 쓰러져 버렸습니다. 이게 오토바이 운전자들 무사한지 한번 볼까요? 이게 신호 위반해서 가면 이렇게 위험합니다. 차량 한 대 오토바이 두 대가 그냥 일타 쌍피로 그냥 다 쓰러졌습니다. 자, 이분 한 분 무사하시죠? 지금 쓰러졌는데 일어나고 있고요. 자, 다른 한 분도 이쪽에 보면 일어나 있습니다. 야, 다행히 크게 다치지는 않은 모양입니다. 이분들 다시는 신호 위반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고속도로인데 블박차 앞에서 깜빡이 켜고 들어오고 있습니다. 블박차 안 비켜주려고 상향등까지 켰죠. 자, 경적도 울리고 결국 안 비켜주고 앞쪽으로 치고 나가다가 접촉사고 납니다. 블박차 운전자분이 하시는 말씀이요. 사고 처리 과정에서 끼어들기 차량이 오히려 내가 피해자다라고 주장하고 있어서 본인이 억울하다고 호소하고 계십니다. 이게 맞는지 물어보셨어요. 제가 영상 한번 다시 봐볼게요. 이 멀리서부터 이 상대 차량 우측 깜빡이 켜고 있는 거 아주 잘 보여요. 그리고 지금 딱 차선 들어오는 이 정도 거리가 되는데 여기서도 거리가 상당해요. 그래서 바로 뒤에 이 블박차가 붙었을 때는 차량이 이미 또 상당 부분 들어와 있었습니다. 지금 꽤 많이 들어와 있잖아요. 한 3분의 1에서 2분의 1 사이 정도 지금 들어와 있죠. 자, 그런데 지금 상향등 켰어요. 그리고 크락션도 울리고 안 비켜주다가 사고가 나잖아요. 좀 되게 많이 아쉽습니다. 이거는 일반적인 차선 변경 사고하고는 좀 다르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일반적인 차선 변경 사고라면 아마 뒤따라가는 블박차 과실이 30, 끼어들기 차량 70 정도 되겠죠. 근데 이 사고는 끼어들기 차량이 미리부터 깜빡이 켜고 충분한 거리 두고 차분하게 차선 변경 시도했는데 블박차가 양보 안 해주고 상향등 켜고 오히려 밀고 나가버렸죠. 그래서 과실이 거꾸로 바뀌어야 될 것 같아요. 블박차가 한 70, 상대 차량이 한 30 정도 되는 게 타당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블박차가 앞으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요 해안도로 같아요. 자, 30km 제한 속도 구역이네요. 근데 주차장 쪽에서 차량이 한 대 나와서 가볍게 부딪혔는데 차량이 그대로 뒤집혀 버립니다. 이 경차 운전하시는 분들은 가벼운 접촉 사고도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갤러리에서 블박차 과실 있느냐 두고 논쟁이 지금 뜨겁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평가해 보십시오. 블박차 앞으로 달려가고 앞에 지금 녹색 등하입니다. 자, 그리고 50km 제한 속도 찍힙니다.
속도를
자, 그런데 차량이 한 대 등장해서 갑자기 사고가 납니다.
줄여주십시오.
후방 카메라가 연결되어 있지 않습니다.
자, 영상 한번 다시 봐볼게요. 이게 쉽게 판단하기가 어려운 사고 같아요. 보게 되면요, 이쪽 구석에서 지금 여기 흰 색깔 보이시죠? 여기서 차량 한 대가 나옵니다. 자, 여기 분명히 보이죠? 차량 한 대가 나오는데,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자, 바로 사고가 났어요. 제가 보기에는 블박차가 상대 차량을 인지한 거리가 너무 짧아가지고 사고를 피하기는 어려워 보일 것 같은데 여러분들 어떻게 보이시나요? 이 영상을 제가 반복해서 한 10번 정도 보다 보니까요, 내비게이션이 하는 말이 들리기 시작했어요. 여러분들 잘 한번 들어보십시오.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방금 얘기 나왔죠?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라고 얘기 나오잖아요. 그리고요, 잘 보면 여기가 50km 제한 속도 구역이잖아요. 여기서 속도를 줄여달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 말은 일정 부분 과속을 하고 있었다는 뜻일 거예요. 그래서 이 사고는 블박차가 과속운전하지 않았다 그러면 사고를 방지할 수 있었다? 이것까지는 단정하기는 어려워도 과속하지 않았으면 적어도 조금 더 떨어진 곳에서 미리부터 차량 보고 브레이크 밟아가지고 사고 규모를 줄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부상의 범위, 차량의 파손 정도도 줄어들겠죠. 그래서 블박차한테 한 10% 정도는 과실 잡힐 것으로 보입니다. 블박차가 직진하는데 특이하게 앞유리에 금이 가 있습니다. 이분 왜 수리를 안 하고 도로로 나오셨죠? 자, 교차로 지나가지고 차선 변경 사고가 나는데 멈추지 않고 계속 가다가 결국 앞유리가 너덜너덜해집니다. 이거 사고 충격이 꽤 적어가지고 바로 브레이크 밟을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일부러 좀 계속 간 느낌이 듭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봐보십시오. 사고가 나고 멈춰야 되는데 계속 갑니다. 아, 이거 이분이 보험 처리하려고 좀 노린 것 같은 느낌은 저만 드는 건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그렇다 하더라도 보험사에서 이게 고의사고다 입증하는 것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보험 처리는 해줄 것으로 보입니다. 가장 빈번하게 발생하는 교차로 사고 영상 하나 갖고 와봤습니다.
그거 먹는 맛이야.
앞에 황색 점멸등이죠.
비와 함께
자, 그럼 서행하고 양쪽 차량 오는지 보고 가야죠.
그래.
근데 그냥 가다가 사고가 아주 크게 납니다. 이거 블박 차주분은요, 내가 양방향 다 확인하고 서행 직진했다. 그리고 사고 차량이 더 늦게 진입했다, 나보다. 근데 경찰은 오히려 나를 가해자로 지목해서 내가 지금 억울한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데 맞는지 한번 볼게요.
비와 함께 그래.
자, 일단 교차로 들어가는데 서행하는지부터 볼게요.
속도 뭐 그대로 들어가네요. 그래서 서행했다는 거는 사실관계가 조금 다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지금 교차로인데, 자, 교차로에서 누구한테 우선 통행권 있나요? 직진 차량하고 우측에서 오는 차하고 당연히 우측 차한테 우선 통행권이 있겠죠. 블박차가 지금 기다렸다 갔어야 되는데 이 부분도 잘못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사고 장소를 보게 되면요, 여기는 1차로죠. 그리고 앞으로 가도 2차로 도로입니다. 근데 사고가 난 도로를 보면 지금 상대 차량 달려오던 데는 1차로, 2차로, 3차로 요렇게 되어 있죠. 자, 블박차는 지금 1차로 달려왔는데 그러면 대로 큰 도로에서 온 차량 우선 원칙이 적용돼서 이것도 블박차 잘못일 거예요. 결론적으로 제가 봤을 때 블박차 과실이 훨씬 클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그거 말고도 이상한 게 하나 있더라고요. 이거 사고 직전에 블박차의 속도를 한번 주의 깊게 봐보시면요, 사고 직전에 차량이 멈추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상태에서 사고가 난 것 같아요. 자, 가는데 속도 한번 봐보세요. 멈추고 사고가 나는 것 같아요. 이게. 자, 멈추고 크락션 밟고 사고가 나죠. 아마 교차로 지나가고 있는데 옆에서 차가 오니까 당황해서 내가 어쩔 줄 모르고 브레이크부터 밟은 것 같아요. 그리고 신음소리부터 난 것 같아요. 사고 날 것 같으니까. 그것 때문에 사고가 났을 수도 있어요. 이 운전자분이 지금까지 진행해온 속도 그대로 빨리 빠져나갔다 그러면 이게 지나가가지고 사고가 안 날 수도 있잖아요. 여튼 블박차주분 앞으로 조금 더 안전하게 차량 운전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칼치기 영상입니다. 블박차 직진하고 있죠. 직진하다가 차선을 하나 좌측으로 들어가는데 이 앞차가 따라 들어옵니다. 자, 그랬더니 크락션 울리고요. 그랬더니 상대 차량 열받아서 앞쪽으로 튀어나왔죠. 블박차도 열받아가지고 똑같이 이 앞차 요 사이로 쏙 들어가려고 하는데 갔더니 이미 상대 차량 멀찌감치 도망가 버립니다. 블박차 따라가죠. 자, 여기 멈추면은 뻔합니다. 이제 창문 내리겠죠 뭐. 맞네요. 어떻게 예상을 한치도 벗어나질 않습니다. 도로에서 만나기 싫은 운전자들입니다. 이거는 제보자분이 법률적인 궁금함을 물은 사건이에요. 영상 봐볼게요. 블박차 서행 진행하고 있어요. 근데 갑자기 자전거 한 대가 와서 사고가 납니다. 보십시오. 이 자전거 운전자가 10살 여자아이라고 합니다.
블박 차주분 사연은 이래요. 골목길에서 내가 20km 미만으로 달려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왼쪽에서 아주 빠른 속도로 자전거 한 대가 나와서 사고가 났다. 근데 사고 나고 나서 자전거 내려온 길 보니까 아주 가파른 골목길이었다고 해요. 자, 사고가 너무 급하게 나서 피할 수는 없었고 다행인 게 이 10살 어린아이가 많이 다치진 않았다고 합니다. 제보자분이 궁금하신 부분은요, 일단 과실이 있는지 모르겠다. 두 번째로 차 수리비 견적으로 100만 원 나왔는데 이 자전거가 무보험이라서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 모르겠다. 일단 블박차가 굉장히 서행하고 있어요. 20km 미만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 골목인데 여기가 너무 사각이라서 이렇게 사각에서 나와서 사고 날 거 인지할 확률 거의 0%로 보입니다. 그리고 수리비로 100만 원 나온 거, 이거 가장 마음 편하게 해결하시려면요, 자차보험 적용하고요, 보험사에서 아이 부모님한테 구상권 행사하게 하십시오. 만약에 자차보험 없다 그러면 막바로 아이 부모님께 청구하셔야 되는데 이게 뭐 100만 원 정도면 이게 너무 소액이잖아요. 소송 가시는 것보다는 적당한 선에서 좀 잘 얘기하셔서 처리하시는 게 현명해 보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요새 영상 열심히 찍어서 올리고 있는데 구독자 수가 너무 적습니다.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 안전운전 하십시오.